아, 다 됐니? 대령해. 여물고 밥 갖고 와.
아, 진짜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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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말할 때 좀 진지하게 하라고. 장난으로 보이냐?
장남인데?
네 막내잖아.
Don't involve money that I don't accept.
그냥 김치랑 이것만 먹자.
김치 따위 필요 없어.
김이랑.
김 갖고 와. 내 젓가락은 저기 올 블랙으로 갖고 와. 그리고 앞으로 내가 숟가락 갖고 오지 마. 국 없을 시. 국 있을 시 숟가락 갖고 오고.
진짜 오늘 두드려 맞고 싶냐? 어?
어?
두드려 맞고 싶냐고.
복명복창 안 하냐? 국 없을 시 숟가락은 가지고 오지 아니한다.
아, 말 존나 했네 진짜!
알았어, 알았어. 밥 먹자, 밥 먹자, 밥 먹자. 크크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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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냥 먹어.
음, 음, 맛있어. 나 원래 가정적이야, 친구들. 막 뭐, 뭐야, 가져와, 막 이러는 거는 말투부터가 장난이잖아. 가져와. 이게 뭔 X 꼴놈이요. 나는 진짜 뭐 이렇게 가부장적이거나 그런 면이 있어? 나한테?
지금 물 좀 줘봐.
물 갖고 와.
갖고 와!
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냐?
빨리빨리 갖고 와. 갖고 와.
널 주는 게 아니고 내가 목이 말라서 나 먼저 먹고 주는 거야.
아, 나 진짜 목말라.
가져가. 왜 이렇게 비계가 많아?
밥 먹을 때 소리 지르지 마.
발성이 좋아? 아, 근데 김치 맛있다.
맛있게 익었지?
어.
<clears throat> 내가 먹을래.
먹어.
사이좋게 하나씩.
아, 유도할 때 당연히 콜라 먹지.
아, 비계 좋.
시합 나가려고 하면은 막 체중 감량하잖아. 내가 칠, 팔 킬로그램씩 빼고 그러거든? 진짜 제일 먹고 싶은 게 콜라야. 진짜 미칠 것 같아. 진짜 콜라 먹고 싶어가지고. 그러니까 콜라 좀 가져와.
갖고 와. 네가 갖고 와. 나는 좀 남자가 주는 거 먹어보고 싶어. 빨리. <laughs>
난 귀여워. 이런 거 좀 자주 해봐. 이런 거 얼마나.
빨리 갖고 와.
밥 아직 안 먹었다.
갖고 와. 나도 콜라 하나 먹어야지.
이런 식으로 갖고 오면 곤란해. 항상 콜라는 내 명령 하에 가져와.
정수리에 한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
아, 정수리 한 발 저기 별풍선 백 개 고맙다.
나가봐야 해서 다음에 또 올게요. 잘 보다 갑니다.
고마워.
유리 누나한테 잘 좀 해라
나가봐야 다음에 또 올게. 잘 봐. 어, 그래.
뭐 하는 거야? 뭐 하냐고. 왜? 왜?
심하게.
나 아직 안 먹었다. 아니야.
아, 아, 심하게.
아, 잘 먹었다.
나와.
잘 먹었어, 마누라.
나와.
오늘도 맛있는 제육 볶음 해줘서 고마워.
면상에다 왜 뿜어?
뭘 안 뿜었어.
왜 뿜냐고.
일로와. 여기서 심하이해.
그만해.
여기서 심하이해.
하지 마.
뭐 이렇게 멀리서 심하이를 하고 있어.
신고한다, 세스코에. 하지 말라고, 그만하라고. 진짜 냄새 난다고. 음식물 쓰레기 냄새.
네가 왜 내 장을 억압해? 내 장이 탄산 먹고 소화한다는데. 아, 아.
아, 그만하자, 진짜.
아니 이벌 콜 무슨 티라노사우루스요.
아, 나 토할 뻔했어, 진짜. 와. <laughs> 아, 아, 진짜.
왜 왜 왜 왜?
하지 마. 진짜 하지 말자.
알았어 알았어. 빨리 심하게.
약속.
알았어.
토할 것 같아.
나도 토할 거다 진짜. 와 씨.
I don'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. I don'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.